3월 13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큐티입니다. 본문은 아가서 3장 6절입니다. 몰약과 유향과 상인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 풍기며 연기 기둥처럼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인가? 솔로몬 왕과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보낸 가마를 이렇게 타고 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혼인잔치를 위해서 이제 솔로몬은 자기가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을 이제 예루살렘까지 데려오게 되는데 오는 과정에 도적과 맹수의 습격이 있을 줄도 모르기 때문에 지혜로운 신랑 솔로몬은 자신이 보낸 가마를 직접 대동하고 신부를 호위하며 신부와 함께 왔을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신부의 가마에는 이제 6절 말씀 몰약과 유향과 그리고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는 이런 모습으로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술람미 여인의 가마에서 이런 향기로운 이런 냄새가 품어나는 것처럼 신부 되는 모든 이런 사람들 향기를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신부로서 이런 향기를 풍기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죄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깨끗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의 향기를 품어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신부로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향기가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 가운데 품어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께 인정받고 칭찬받고 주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